안녕하세요. 파리바게트에서 막걸리 쉐이크라는 음료가 새로 나왔거든요. 제가 술을 엄청 못 마셔요. 친구가 이 막걸리 쉐이크를 마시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고 해서 영상으로 찍어서 기록을 남기려고 합니다. 가보시죠. 정확한 발색을 위해서 옷을 하얀색으로 갈아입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장수 막걸리 쉐이크. 뒷면에 보시면 서울과 파리의 만남이라고 돼 있습니다. 엄청난 만남이죠. 장수 막걸리 특유의 톡 쏘는 향과 달달한 맛이 그대로 담긴 장수 막걸리 쉐이크입니다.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걸리 맛이 납니다. 근데 막걸리 맛이 나는 게 아니라 막걸리를 따라한 맛이 납니다. 약간 물약 맛이 나네요. 근데 도수 표시가 안 돼 있는 걸 보면 알코올이 들어가진 않은 것 같은데. 그리고 제가 이거랑 먹을 안주를 준비했습니다. 막걸리 하면 파전이 아니겠습니까? 파전, 빈대떡. 근데 가난한 청년이기 때문에 파전보다는 이 파리바게트에서 같이 파는 전 모양의 소보로빵을 안주로 준비했습니다. 근데 파리바게트는 이거를 왜 출시했을까요? 윗선에서 막걸리를 좋아하는 분이 계신가요? 파리바게트 보고 있다면 알려주십시오. 왜 막걸리를 했는지, 뭐 수정과도 있고 식혜도 있는데 왜 하필 막걸리 쉐이크를 냈는지, 그리고 막걸리 쉐이크를 시켰으면 바바에서 어떤 것을 안주로 먹어야 맛있을지 그것도 참 알려주시면 좋았을 텐데, 그것까지는 제가 알 턱이 없어서 제 재량으로 소보로를 구매했습니다. 요 정도 먹었거든요. 아직까지 괜찮지 않습니까? 이 알코올이 들어갔나? 성인용 음료라고 적혀있는 거면 알코올이 들어가지 않았을까요? 이렇게 하면 술이 냄새가 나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하니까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또 계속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제가 지금 거의 반 가까이 다 마셨거든요. 빨개질 것 같다는 그 위기감이 있잖아요. 먹다가 아, 나 더 빨개지면 좀 쑥스러울 것 같다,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기분이 들진 않고 아주 정상입니다. 이거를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먹고 저의 얼굴이 괜찮은지 좀 보겠습니다. 지금 막걸리 쉐이크는 다 먹었고 10분이 지났거든요. 근데 어떻습니까? 괜찮습니다. 저는 괜찮습니다. 그래서 알코올 탐지견 여러분 사서 드셔도 괜찮습니다. 별 이상 없고요. 근데 이거를 먹을 바에 아메리카노를 먹겠습니다.